자, 오늘은 대한조선 이야기고요. 정부가 추진하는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 덕분에 대한조선 같은 중형 조선사들까지 수혜가 이어질 거라는 기대감이 컸죠. 자, 그런데 뉴스 보셨습니까? 자, 바로 미국 내 비자 체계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거 추가 투자에 제약이 생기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오늘은 이 기사를 토대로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해하는 리스크와 그리고 대한조선 입장에서의 차별화된 포인트, 그리고 앞으로 주가에 반영될 구체적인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까지 제가 영상 안에 다 풀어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기사부터 보시면 한국인 구금 사태에 흔들리는 마스가 미국 비자 정책 개선이란 기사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어, 마스가 프로젝트는 지금 한미 조선 협력 사업이죠. 자, 본질은 한국 조선업 기술력과 미국 발주를 연결해서 바로 중형 조선사들이 엠알오, 정비, 수리, 운영까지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인데, 하지만 최근 이 한국인 구금 사태, 이 이후에 미국 내 비자 체계가 강화되면서 현지 공장 신설과 엠알오 기반 확대, 이 추가 투자 추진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대한조선 같은 기업에게는 단기 정책 리스크이자 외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이걸 거예요. 이 뉴스 때문에 대한조선 수혜가 사라지는 거냐? 자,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비자 문제, 이 비자 문제는 단기적인 변수일 뿐 미국 해군, 해경의 엠알오 수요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 조선사들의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대한조선이 공급망에 편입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단기적으로 이 뉴스에 흔들릴 수 있어도 큰 그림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죠. 자, 여기 기사 내용을 보시면 한미 양국은 칠월 말 관세협상 타결하면서 삼억 오천 달러의 이 대민 투자 펀드를 조성하기로 했는데, 두 달도 안 돼서 쇠사슬 구금으로 인한 바로 동맹국 무시라는 행위가 나타난 만큼 물러설 수 없다라는 것도 보인다. 자, 하지만 대한조선은 이미 중형 조선사 중 정부 지원 리스트에 포함된 상태입니다. 자, 국방 그리고 지방비 그리고 매칭 지원과 엠알오 야드 임차, 자, 인력 양성까지 직접적인 지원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이 비자 리스크는 오히려 대형사보다 우리 중형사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대형사는 직접 투자 그리고 진출까지 해야 하지만 중형사는 바로 정부 매칭과 협력으로 간접 진출 구조가 되어 우리 대한조선의 불안 요소 속에서도 상대적 수혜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장으로 지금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지고 지금, 어, 주가는 팔만 육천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등을 시도 중에서 정말 좋은 포인트 세 가지는 지금 이 강력한 매집, 매집자리 여기 부분을 강력하게 지지를 해줬고, 지금 구만 원대 매물대 여기를 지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 소통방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를 뚫고 그래야지 십만 원 회복을 해야지 심리적으로 전환점과 중기적으로 반등 확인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바로 중장기 반등을 준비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솔직히 여기서 조금 답답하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무래도 마스카 프로젝트 뉴스에 기대했다가 비자 리스크까지 얘기가 나오니까 또 마음이 흔들리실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로 이 수혜가 무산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주가가 또 이 전 저점, 최저점 그 이하로 더 빠지면 어떡하지? 주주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걱정이에요. 저도 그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 찍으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남들과 똑같이 불안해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남들이 보지 못하는 차별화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이번 비자 문제. 자, 이번 비자 문제는 대한조선의 경쟁력과는 상관이 없는 단기 외부 변수라는 거예요. 자, 오히려 정부가 국비 지방비로 엠알오 지원을 하고 인력 무려 이천여 명을 양성하면서 대한조선 같은 중형사가 바로 공급망에 편입될 수밖에 없는 구조. 자, 뉴스는 흔들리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보셔야 돼요. 결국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방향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제일 중요한 단기적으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느냐 마느냐, 여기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줘야지만 우리가 십만 원대 그리고 십이만 원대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결국은 올라갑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지금 구만 원 돌파 구간에서 세력들이 반드시 이 개인 물량을 털어낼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왜냐? 지금 개인 물량들 굉장히 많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뉴스 하나 던져주면 불안해서 팔고 그 물량을 세력들이 가져가면서 다시 위로 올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즉, 우리는 흔들림에서 털리면 우리 계좌는 마이너스, 방향은 무조건 위인데 돈을 못 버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혼자 하면 안 되는 이유예요. 그래서 주가는 올라가지만 그 과정에서 누가 관리를 해주느냐가 우리 주주분들의 계좌 사이즈를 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 중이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흔들림에 팔지 말고 후회하지 마시고 제가 잡아드린 타점으로 안전하게 올라가는 이 흐름을 함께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잠깐 제 번호 위에 올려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고요. 자, 여기로 구사육구 일이공삼 번으로 조선이라고 조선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링크까지 보내드리고 있고 라이브 방송까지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받아가시면서 우리 같이 돈 벌어가시고 뉴스 나와도 불안해해서 매도하지 마시고 반등 나오면 우리 같이 이걸 기회로 가져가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개인들은 뉴스 나오면 불안해서 매도를 하고 반등 나오면 다시 추격 매수할 겁니다. 자, 근데 기관들과 이제 세력들은 어, 마스카 정책 방향성 믿고 장기 매집할 수밖에 없고요. 또 여기 강력한 칠만 칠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이 매물대는 지금 이 오천 원 구간 돌파 직전 개인 털기 과정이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 세력들은 위를 보는데 우리 개인분들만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고 큰 그림은 우상향입니다. 자, 현재 우리 대한조선 들고 계신 주주분들 요즘 마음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계시고 주가도 좀 많이 오르지 못해서 좀 불안하신 거 충분히 알고 있었는데 오늘 다행히 뭐 상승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이 기회 구간이라고. 이미 전저점 바닥을 터치하지 않고 지금 여기서 반등을 보여준 모습은 그만큼 우리 대한조선에 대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밀려버렸다 보니까 다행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팔월 고점 십일만 원대까지 치솟다가 순식간에 칠만 원까지 밀려버렸는데 어, 이렇게 좋은 뉴스가 많고 어, 하지만 주가는 왜 반대로 가는 거야? 하지만 혹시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하루에도 몇 번씩 하실 거 저도 알고 있어요. 뉴스는 분명히 호재가 굉장히 많은데 정작 내 계좌는 파란색 마이너스니까 이게 주가에 언제 반영이 될까, 또 나는 언제 웃을 수 있을까 이렇게 궁금하고 불안하실 수밖에 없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한조선은, 대한조선은 과거의 대한조선이 아닙니다. 정부의 바로 마스카 프로젝트 지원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회사와 동시에 국비와 지방비 매칭으로 바로 엠알오 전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회사다. 인력 양성과 기자재 협력망까지 직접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회사가 누구다? 바로 대한조선이다. 즉 시장 구조적으로 수혜가 예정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단기 뉴스나 비자 리스크 같은 변수에 흔들려도 본질 자체는 절대 바뀌지 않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해야 될 건 지금은 조급함을 좀 내려놓고 세력들이 지금 털어내는 과정에서 흔들리지 말고 우리 주주분들이 그 과정을 이겨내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어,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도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시황 브리핑과 동시에 해드리고 있는데 어, 세력들의 흔들기에 당하지 않고 오히려 이걸 기회로 바꿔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실전 대응 전략으로 단기적으로 이 팔만 오천 원 지지를 확인하고 어디 돌파 시 분할 매수로 추가적으로 비중 늘리면서 우리가 기회로 가져가야 되고, 중기적으로는 이 박스권 매물 그 전에 분할 매집 구간으로 목표가는 얼마다, 그리고 손절가는 지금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비중 축소하자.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바쁘시고 본업이 있으셔서 우리 항상 장 대응 못하시니까 타이밍을 놓치시는데, 이것만 알고 계셔도 우리 주주분들은 예약 매수, 예약 매도는 가능하시니까 우리 안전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한조선에게 지금 현재 마스카 비자 리스크 뉴스는 단기적으로 불안 요소지만 이번에 기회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정부가 지원하는 중견 조선사, 그 중에서도 대한조선은 반드시 이 흐름 속에서 살아남기 때문인데요. 자, 다시 주가가 구만 원을 돌파하고 그리고 십만 원을 회복하면서 이 대한조선 그리고 마스카 프로젝트 수혜 본격화하는 이런 헤드라인이 쏟아지면은 기관들과 외국인들 아직까지 매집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 그러면 그 뒤늦게 따라 붙겠죠. 그러면 우리 주가는 다시 전고점 우리 십일만 육천 원 돌파해서 제이의 한화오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계좌에 플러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률 찍혀 있고, 자, 그때 내가 불안해서 팔지 않고 버티길 잘했다. 분명히 안도감과 자신감이 찾아오실 거예요. 현재 엠알오 진출 사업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더불어서 대형 수주 확대 가능성까지. 자, 정부 지원은 물론이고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대한조선은 단순히 십만 원에서 멈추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십오만 원까지도 충분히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오늘처럼 흔들릴 때 털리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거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대응하고 안전하게 돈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꼭 문자 조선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러면 제가 아침 여덟 시 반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그려드리는 이런 그림들, 시나리오들 실제 계좌에 찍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 주주분들 결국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해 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영상 끝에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챙겨드렸으니까 꼭 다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주주님들 화면에 보이시는 내용 절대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미지에 적혀있는 문장들 중에 하나라도 우리 주주님들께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또 투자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자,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하는 실수들을 좀 정리해놨는데요. 자, 이 다섯 가지가 왜 중요하고 왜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손절을 대응을 잘 못해서 물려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상황입니다. 자, 처음엔 괜찮겠지 하고 버티는데요. 조금 떨어지면 반등하겠지. 설마 이 가격보다 더 빠지겠어? 자, 그러다 한순간 어떻게 됩니까? 회복 불가능한 수준까지 내려가 있죠. 손절은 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에서 이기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절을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뭡니까? 희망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냉정하죠. 이런 희망이 아닌 데이터와 또 전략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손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결국엔 더 큰 손실을 감수하게 되고, 그 다음 기회가 왔을 때 자금이 묶여 있어서 대응할 수가 없다. 이게 반복되면 뭡니까? 바로 결국 시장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리스크 관리 부분입니다. 리스크 관리 너무 당연하고 흔한 말이라 좀 귀에 익으셨죠. 하지만 실제로 리스크 관리를 좀 제대로 실천하고 계신가요? 자, 내가 한 종목에 얼마나 비중을 뒀는지, 또 떨어질 경우 어떻게 손절할 건지 계획을 세워놓고 들어가는 분 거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릴 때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또 감정적으로 매도하거나 손을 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리스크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자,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뭔지 아십니까? 바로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라 바로 손실이 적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큰 수익을 낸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성공한 투자자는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잃지 않고 또 시장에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실력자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세 번째 뭡니까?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 요즘 단타 영상도 굉장히 많고 단기 급등 종목 이야기 참 많죠. 자, 실제로 이걸 잡는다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나는 종목이 있어도 그걸 잡는다고 해서 수익이 날까요? 자, 대부분은 그 고점에 잡고 눌림에 당하고 결국 이 반복 패턴을 계속해서 당한다는 겁니다. 자, 단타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아무 종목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타점과 거래량, 수급, 뉴스까지 모든 걸 고려해서 움직여야 되는 고난이도 매매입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감정 단타 매매입니다. 자, 조급해서 들어가고 손실 보면 더 조급해서 물타기 하고 결국 탈출도 못하고 손절도 못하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이 낳은 결과입니다. 두 번째 뭡니까? 바로 나만 손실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자, 이 말 진짜 많이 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도 공감하고요. 자, 왜냐면 진짜로 혼자 하면 그렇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고 혼자 뉴스 찾아보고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잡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또 고민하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왜 나만 안 되지 이런 생각 드실 수밖에 없다고요. 하지만 이런 고민 다들 다 같이 똑같이 하고 있고요. 누구나 손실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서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이런 데이터 기반의 전략과 또 실시간 피드백, 이런 가능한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잘못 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다른 시선에서의 진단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주식은 혼자서 하는 싸움이 아니라 사실은 정보와 흐름, 이걸 빨리 공유하고 함께 대응하는 싸움입니다. 자, 마지막 뭡니까? 꾸준한 수익. 이거야말로 모든 투자자분들의 꿈이죠. 근데 이걸 꿈만 갖고 실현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단 한 번의 대박으로 완성되지 않고요. 이런 바로 누적 수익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복리 효과죠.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을 반복적으로 실현하는 구조, 그게 누적 수익이 되고 안정적인 수익 포트폴리오가 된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첫째는 전략, 그리고 두 번째는 리스크 관리, 그리고 세 번째는 실시간 대응, 그리고 이걸 갖추면서 여러분들 꾸준히 수익 낼 수 있고요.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나한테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뭐라고요? 구사육구 일일공삼 번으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바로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고요. 꼭 기억하세요. 구사육구 일일공삼 번으로 대응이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주식시장의 실시간 흐름과 또 숨겨진 세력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여기에 매집 패턴과 반등 포인트를 짚어주는 핵심 정보가 우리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자, 문자 하나로 간단하게 끝나는 요청이지만 바로 뭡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정보는 여러분들의 계좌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이 세 가지를 저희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다뤄지는 바로 핵심, 바로 손실 복구부터 제가 꼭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로 어느 정도 손실을 본 상황입니다. 처음에 단타로 몇 번 해보다가 물려버리고 또 기다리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그 다음 반토막 나고 손절. 이거 누구나 겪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손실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 있어도 쉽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또 떨어지면 어떡하는 이런 불안감이 먼저 오기 때문에 중요한 건 명확한 진입 타점과 수익 전환 전략입니다. 그걸 저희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석해서 드리고요. 또 단순히 이 종목 좋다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봐야 되는지, 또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문자로 알려드리는 시그널은 매수 매도 시점을 기준으로 좀 구성되어 있고 또 시장 흐름이 반영된 실시간 전략이기 때문에 타점 자체가 명확합니다. 자, 두 번째 뭡니까? 세력 매집주. 자, 특별 분석이 또 제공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바로 강력한 방법은 세력 매집주의 움직임을 먼저 포착하는 거예요. 이건 뉴스나 기업 공시로 절대 알 수가 없고요. 차트만 봐도 감이 안 잡히는 영역이에요. 하지만 반복적인 수급과 패턴, 이런 특정 가격대에서의 대량 거래, 그리고 장마감 직전에 매수 체결량을 보면 세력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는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매집 패턴을 집중 분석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제공을 하기 때문에 꼭 뭐라고요? 구사육구 일이공삼 번으로 지금 당장 기회라고 보내주시라고요. 그러면 제가 바로 이걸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바로 세력 매집주가 여러분들 수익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분석이 단순 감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급 데이터 기관과 외인의 포지션 변화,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상 매물대의 소화 정도를 종합해서 분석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뉴스나 이슈에 흔들리지 않는, 또 휘둘리지 않는 그런 정보라는 겁니다. 단기 급등만 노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명확하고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문자 받는 분들 중에 사자마자 올랐다, 계좌가 또 오랜만에 반등했다, 이런 피드백이 계속해서 오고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는 바로 차트 기초 교육입니다. 교육. 자, 우리 주주님들 이제 막 시작해서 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유튜브에서 차트 보는 법 검색하면 온갖 고급 용어, 복잡한 설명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초 지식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봉차트.
자, 봉차트 어떤 신호를 읽을 수 있는지 이동평균선, 이건 단순한 선이 아니라 매수 매도 심리를 보여주는 거고요. 또 거래량, 거래량이 곧 신뢰를 회복합니다. 거래량이 왜 터지는 이런 기본 원리 같은 것들을 제가 내용을 짧고 간결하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건 단순 강의 영상이 아니라 실제 종목 예시를 통해서 눌림목이 어디고 또 여기서 진입 가능한 이유, 이런 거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론 중심이 아니라 바로 뭐라고요? 실전! 실전 중심의 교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질문도 가능하고 매일매일 차트 실적 적용도 예시로 공유됩니다. 그래서 차트 교육을 통해 단순히 보는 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실전 투자 감각까지 익히게 될 수 있고요. 지금 바로 뭐라고요? 구사육구 일일공삼 번으로 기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복잡한 절차 없고요. 여러분 계좌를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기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매일 아침장 시작 전에 핵심 정보가 바로 도착할 뿐더러 실시간 흐름과 강세 섹터, 주요 테마 분석과 동시에 오늘 반등 예상 종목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단순 이벤트가 아니고 단기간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일 제공되고 실전형, 뭐라고요? 실전형 정보기 때문에 여러분처럼 주식으로 수익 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미 손실에서 탈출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공부도 함께 하신 분들까지 위한 꾸준한 시스템입니다. 자, 이 영상은 곧 끝나겠지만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 지금 이 메시지 하나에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듯이 뭐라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흐름 타고 반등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고요. 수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